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칠 마지막 녹화장은 대기실에서부터 이미 축구 결승전 직전 라커룸 못지않은 긴장감이 흘렀다. 시즌 내내 원조 가수들의 목소리를 추적하며 마치 골문 앞에서 페널티킥의 방향을 예측하듯 스피커에 귀를 붙였던 관객과 제작진, 그리고 모창 능력자들까지 모두가 단 한 번의 떨림 없는 호흡을 갈구했다. 피날레 무대는 그 자체로 시즌의 하이라이트이자 압축 파일이므로 켜지는 순간 그동안 쏟아졌던 호응과 비판, 눈물과 환호가 순식간에 열렬한 알집처럼 풀려나와 스튜디오 공기를 단단히 압박했다. 게다가 이번 회차엔 마지막 장면이라는 상징성이 더해지며 방송이 끝난 뒤에도 두고두고 회자될 숨은 떡밥을 최소 한두 개는 꼭 심어 놓아야 한다는 부담이 제작진 사이에 팽팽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판까지 정해지지 않은 변수가 있었으니 바로 메인 원조 가수였던 트로트 스타 박지현의 스케줄 문제였다. 그는 새 음반 뮤직비디오 촬영과 해외 콘서트 리허설을 병행하다가 녹화일과 겹치는 돌발 일정을 피하지 못했고 피날레 무대가 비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다. 처음엔 정통 아이돌 가창자를 긴급 캐스팅하자는 의견이 나왔지만 이미 모창 능력자 플레잉 십이 인의 라인업이 확정된 상태에서 테마 밸런스를 흔드는 건 위험하다고 판단했다. 이때 스태프 서너 명만 알고 있던 진짜 플랜 비가 고개를 들었다. 바로 박지현의 친동생 카드였다. 박지현은 평소 인터뷰에서 우리 집에 나보다 노래 잘하는 사람이 둘이나 있다며 농담 삼아 가족의 음악성을 언급했는데 정작 대중은 그 말을 진지하게 파고들어 본 적이 없었다. 친동생은 일반 직장인이자 음악 전공과 전혀 무관한 생활인으로 알려졌고 에스엔에스 계정도 비공개라 신상 정보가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었다. 그럼에도 형과 마찬가지로 음색 자체가 녹여놓은 꿀처럼 따뜻하다는 입소문이 팬덤 내부 커뮤니티를 통해 꾸준히 떠돌았다. 문제는 준비 시간이었다. 피날레 녹화까지 남은 시간은 일흔두 시간도 채 되지 않았고 촬영이 예정된 날은 그의 회사 워크숍 일정과 겹쳤다. 제작진은 급히 박지현에게 전화를 걸어 동생과의 통화를 주선해줄 수 있겠느냐고 물었다. 형은 처음엔 혹시 열성 팬들의 궁금증만 키우다 끝나면 어떡하느냐며 고개를 저었지만 오래전부터 형을 위해 믹스테이프 수준의 커버 연습을 해온 동생의 노트를 떠올렸다. 그 노트에는 유튜브에도 없는 트로트 명곡 오십여 곡의 가사 분석, 키 변조 악보, 형에게 들려주기 전 몰래 녹음했던 가이드 파일 링크가 빽빽하게 정리되어 있었다. 형은 잠시 침묵을 지킨 뒤 내가 직접 설득해보겠다며 통화를 마쳤고 바로 다음 날 새벽 동생은 제이티비씨 서교동 스튜디오로 향하는 비행기표를 손에 쥐었다. 첫 만남은 사운드 체크 라운지 겸 가림막 리허설 존에서 이루어졌다.
이 공간은 원조 가수와 모창 능력자, 엠씨, 제작진 모두가 동시에 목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 눈으로 얼굴은 확인할 수 없게 디자인돼 있다. 동생은 그곳에서 이 사람 목소리가 누구냐는 진행자 전현무의 시범 퀴즈에 맞춰 사랑의 재개발 일 절을 부르도록 요청받았다. 첫 세 마디만에 대기실 모니터 앞에 서 있던 작곡가 퍼널팀이 목소리 질감이 형보다 덜 까끌까끌하다고 운을 떼자 다른 쪽 코지팀은 그라운드 터치 비브라토 폭이 훨씬 촘촘하다고 대꾸했다. 그 짧은 클립은 곧바로 편집실로 전송되어 현장 시사 컴퓨터에 띄워졌고 모니터로 지켜보던 전현무가 감탄사를 내뱉으며 이건 그냥 디엔에이 복제 수준인데 라고 말하자 로비에 있던 스태프들이 격하게 박수를 쳤다. 그러나 녹화가 본격화되면 될수록 문제가 터졌다. 먼저 동생은 리허설 도중 형을 향한 멘트를 최소화해달라고 요청했다. 형 이름 석 자만 나오면 관객의 관심이 즉시 그쪽으로 쏠릴 테니까 저는 그냥 익명의 지원자처럼 무대에 서고 싶다는 것이다. 제작진은 그 요구를 수용한 대신 리액션과 해설을 통해 목소리 유사성만 간접적으로 언급하는 무언의 장치를 넣기로 했다. 예를 들어 전현무가 이 모창 능력자는 형제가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식의 애매한 떡밥을 던지면 방청객은 설마 했는데 라며 현장 토크를 이어가는 구조다. 또 하나의 변수는 선곡이었다. 동생은 형의 대표곡보다는 미디엄 템포의 구십 년대 알앤비 곡이 자신에게 더 잘 맞는다며 너의 뒤에서를 선곡했고, 프로듀서들은 고민 끝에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느닷없이 알앤비를 부르면 서사가 너무 튄다는 의견과 의외의 장르일수록 정체성 분리가 쉬워진다는 의견으로 갈렸다. 결국 오에스티 버전 미디엄 트로트로 편곡된 퓨전 알앤비 트로트라는 절충안이 선택됐다. 이 버전은 원곡의 코드 진행을 유지하되 삼 도 위에서 latch하는 변형 꺾기를 넣어 형제 특유의 반발 늦춘 후 뛰어올라가는 애드리브를 자연스럽게 과시할 수 있도록 설계됐다. 녹화 당일 스튜디오는 설렘과 피로가 뒤섞인 공기로 가득했다. 무대 뒤쪽 커튼이 열리고 동생은 형의 시그니처인 딱 붙는 네이비 더블수트 대신 부드러운 카멜색 재킷과 슬랙스를 입고 등장했다. 원형 무대 중앙으로 걸어가면서 그는 관객을 직접 보지 않고 바닥에 시선을 두었다. 워밍업을 마친 듯 호흡은 비교적 가벼웠으나 첫 음이 입 밖으로 나올 때 목 주변 근육이 다소 떨렸고 그 미세 떨림은 관객의 심장박동까지 전염시켰다. 일 절이 끝나자 관객석 여기저기서 터져나온 오 하는 탄성은 마치 홈경기장에서 날카로운 슬라이딩 태클이 성공했을 때 일제히 터져나오는 함성처럼 격정적이었다.
여기에 엠씨 전현무가 형보다 미세한 비강 공명이 살짝 위로 뜬다라며 음향 엔지니어를 방불케 하는 비교 해설을 곁들이자 현장은 순식간에 박장대소가 터졌다. 클라이맥스는 이 절 후반부였다. 그는 끄듬을 길게 늘이고 있었고 제작진은 여기서 아카펠라 효과를 강조하기 위해 백그라운드 사운드를 서서히 줄였다. 관객은 숨소리까지 들릴 정도의 적막에서 맨 목소리에 집중했고 간주 브리지에서 반박자 늦게 내려오는 슬라이딩 주법과 고음 비브라토가 이어졌다. 한음 한음 매달려 올라가는 듯한 그 창법은 형의 바로크한 꺾기와 유사했지만 묘하게도 더 담백했다. 마치 같은 홈런 스윙이라도 허리가 덜 돌아가는 선수의 부드러운 타격감처럼 차이나는 느낌이었다. 곡이 끝나는 순간 스튜디오에는 삼 초간 숨이 막힌 듯한 정적이 흘렀다. 이어 전현무가 형 챙기고 동생까지 데뷔시키면 이 집안은 트로트계 손흥민 정승원 형제 버전 아니냐는 농담을 던지며 분위기를 띄웠다. 그러나 동생은 웃으면서도 다시 한번 오늘만큼은 제 목소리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그 말 한마디가 스태프를 비롯한 현장 인원에게 이상한 울림을 줬다. 수많은 스타의 가족이 예능 카메라 앞에서 인맥카드로 소환되는 시대지만 오늘 이 자리에 이 사람은 전혀 다른 목표, 즉 오로지 나만의 사운드를 들려주는 것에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흥행이라는 변수는 언제나 현실의 벽으로 다가온다. 프로그램 한 편에 담아야 할 전체 러닝타임은 고정돼 있고 피날레 특집이라고 해서 무한정 늘릴 수는 없다. 게다가 이번 회차에는 역대 레전드 모창 능력자들 십이 인의 경연, 우승자 가리기, 원조 가수들의 깜짝 합동 무대, 시청자 감사 메시지 등 이미 플로우가 촘촘하게 편집돼 있었다. 결국 피디실과 편집실은 두 가지 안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첫째, 동생 무대를 본방송에 압축 편성하고 남은 풀버전을 제이티비씨 엔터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다. 둘째, 본방송에서 통편집하되 히든 트랙 형식으로 오티티 독점 공개해 콘텐츠 화력을 분산한다. 일 차 시사 때는 본방송 클립 플러스 유튜브 풀버전 안이 우세했으나 내부 회의에서 본방에서 이미 형 이름이 언급되는 순간 서사가 다시 형에게 빨려 들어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다. 또 동생의 비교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취지라면 오티티 단독 공개가 오히려 적합하다는 의견도 나왔다. 그러나 또 다른 제작진은 피날레라는 의미를 살리려면 반전 카드가 본방송에 있어야 한다며 일안에 힘을 실었다. 결국 최종 결정은 방송 당일 시청률 예측 모니터링 결과와 광고주 협의에 따라 제작 책임자가 판단하기로 했다. 그 사이 팬덤은 동생 무대의 운명을 두고 폭발적 논쟁에 돌입했다.
형의 팬카페에서는 본방에서 보여주어야 형제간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주장이, 반대로 동생의 독립성을 존중해 오티티로 따로 내보내자는 주장이 맞섰다. 검색어 창에는 박지현 동생 이름, 히든싱어 일곱 마지막 회 편집, 형 비교 부담 같은 키워드가 연달아 랭크됐다. 스물네 시간도 안 되는 사이 동생 관련 영상 예고 클립은 조회수 삼백만 회를 돌파했고 제이티비씨는 비공식 삼십 초 예고 추가본을 긴급 업로드하며 과열된 관심을 부채질했다. 이 와중에 동생은 형이 있는 지방 공연장 대기실로 직접 전화를 걸어 형, 방송에서 내 목소리 듣고 혹시라도 내 버전이 낫다는 댓글에 상처받지 않게 마음 단단히 먹으라고 농담을 건넸다. 형은 내가 무엇을 부르든 내 자랑이라며 웃었지만 스태프들은 두 사람이 쌓아온 보이지 않는 애증의 무게를 살짝 느낄 수 있었다. 동시에 형제 특유의 쿨한 격려 방식이 형을 뛰어넘어라와 동생이어서 행복해라 사이 어딘가에서 미묘하게 교차하는 장면처럼 보였다. 녹화를 마친 다음 날 제이티비씨 내부 메신저에는 미방송 풀버전 편집 완료라는 파일이 공유됐다. 총 러닝타임 사 분 이십일 초. 그중 이 분 삼십칠 초가 동생 솔로, 나머지가 현장 인터뷰와 심사위원 리액션, 전현무 애드립으로 구성됐다. 유튜브 업로드가 확정되면 적어도 조회 수천만은 어렵지 않으리라는 계산이 내부에서 나왔다. 다만 본방송 분량이 얼마나 삭감될지는 여전히 안갯속이었다. 결정이 내려지기 직전 프로그램 메인 피디는 동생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의견을 물었다. 당신 무대를 본방의 일 분 사십 초 남짓으로 압축하는 대신 풀버전을 오티티로 독점 공개해도 되겠느냐는 질문에 동생은 예상외로 형보다 나를 더 알고 싶은 사람들만 찾아와 준다면 그걸로 만족이라고 답했다. 그는 사람들이 형의 명성을 발판 삼아 자신을 소비하는 대신 작은 노래 한 곡으로 새 얼굴을 기억해 주길 바라며 무대 길이보다는 감정의 질이 중요하다고 덧붙였다. 결국 제작진은 하이브리드 카드를 꺼냈다. 본방송에선 일 절과 클라이맥스 하이라이트를 이어 붙여 일 분 오십 초로 편집하고 엔딩 자막 직후 풀버전은 제이티비씨 로더블유 단독 공개란 메시지를 넣는 안이 최종 확정됐다. 광고주들도 오티티 플랫폼 트래픽 증가를 반겼고 본방송에서 너무 큰 파급을 만들지 않으면서도 시청자를 자연스럽게 이 차 플랫폼으로 유도하는 선택과 집중 전략이 완성됐다. 동시에 전현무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오픈될 비하인드 클립에서 형이냐 동생이냐보다 당신을 위로하는 한 음절이 누구에게서 왔는가를 확인해달라는 멘트를 사전에 녹음했다. 이것은 결국 비교 대신 공감이라는 동생의 의지를 반영한 장치였다.
드디어 방송 당일 밤 열 시 삼십 분. 시청률 조사업체의 실시간 모니터링 방에선 일 분 삼십 초 단위로 변동되는 숫자가 스크린을 가득 채웠다. 동생 무대가 시작되자 그래프는 한 칸 급등했고 특히 이천사십구 여성 시청층의 점유율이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했다. 일 분 오십 초 클립이 끝났을 때 실시간 댓글창은 완전 박지현 목소리 복붙, 형보다 말랑한 톤, 동생 실물은 누가 닮았을까 같은 반응이 봇물처럼 터졌다. 동시에 자막에 뜬 풀버전, 제이티비씨 노더블 공지와 함께 모바일 트래픽이 폭증했고 서버 담당자는 예비 트래픽 분산 서버를 긴급 가동했다. 오티티 풀버전은 업로드 이십 분 만에 백만 뷰, 두 시간 만에 사백만 뷰를 돌파하며 제이티비씨 디지털 콘텐츠 역대 최고 속도 기록을 새로 썼다. 그리고 진정한 드라마는 그 다음 날부터 시작됐다. 동생의 회사 동료들이 로비 전광판에 우리 팀원 음원 데뷔 시켜주세요라는 간판을 걸었고 형의 공식 팬카페에선 동생 음원 프로젝트 크라우드 펀딩 제안을 시작했다. 유명 프로듀서 몇 명이 화제성 그 이상의 보컬 잠재력이 있다는 평가를 남기며 코멘트 릴레이에 합류했고 두세 개의 싱글 제작 제안이 매니지먼트사로 전달됐다. 동생은 현재 회사에 사표를 낼 계획은 없다면서도 노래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놓치고 싶지 않다는 뜻을 밝혔다고 전해진다. 이처럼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칠의 마지막 이야기는 단순히 시즌 종료가 아니라 형제라는 이름 아래 가려져 있던 목소리가 스스로의 서사를 얻어가는 한편의 아름다운 성장 서사로 이어졌다. 무대 위에서의 일 분 오십 초, 오티에서의 사 분 이십일 초는 수많은 숫자와 데이터, 편집과 기획, 비교와 기대의 사슬 속에서 오롯이 한 사람이 탄생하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대중은 그 탄생을 클릭 한 번으로 증명했다. 누군가는 아직도 결국 형덕 아니냐고 말하지만 동생은 이미 처음이자 마지막 인터뷰에서 단호히 말했다. 목소리는 닮아날 수 있어도 이야기는 복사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한 문장이 남긴 여운은 히든싱어라는 무대를 넘어 음악 예능이 길러낼 수 있는 가장 순수한 감동이 무엇인지 정면으로 보여줬다. 박지현이라는 이름 옆에 이제 막 떠오른 또 하나의 성이 앞으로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는 알 수 없다. 다만 이번 피날레가 증명한 사실은 단 하나. 마이크가 손에 쥐어지는 순간 모든 서열과 비교는 무의미해지고 결국 남는 건 진짜 목소리를 찾아낸 우리 귀의 기억이라는 점이다.